제가 군생활 할 때에 선배님에게 바둑을 좀 배웠습니다. 바둑을 배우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한 수 한 수를 두면서 배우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이 엄청 기다려졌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점심시간에 두는 거였거든요. 선배님에게 배운 수들을 가지고 우리 사령관의 기관실이 있었는데 기관실에 근무한 군무원하고 다시 이렇게 둬봅니다. 처음에는 군무원에게 계속 지죠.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군무원이 두는 수가 보이고 마침내 맞두게 되고 결국 두 점 깔게 하는 그런 실력까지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봤자 제 실력은요, 겨우 7급, 8급 정도고 지금은 한 11급 정도 될 겁니다. 바둑을 두면요, 인생을 살아갈 때 많은 교훈을 얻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둑을 두면서 한마디 한마디 들은 것들이 인생의 명언이 되기도 합니다. 그 몇 가지 제가 한번 소개해 보면요, 적의 강한 곳에 가까이 가지 마라 그래요. 살겠다고 잡아보겠다고 가까이 가면 대패한다는 거예요. 또 우리나라 속담에는 남의 떡이 커 보인다 그랬는데 항상 남의 집이 커 보인다는 거예요. 그 집을 차지하려고 욕심내다가 낭패를 당하는 경우도 있죠. 더더군다나 우리는 항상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이기려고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바둑의 신의 한 수를 갖다가 묘수라고 표현하는데 묘수와 악수는 종이 한 장 차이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바둑판에서 동을 두면 서를 보라고 말해요. 이쪽을 두면 이쪽을 봐야 된대요. 왜? 고수는 항상 반대쪽에 수를 생각하고 두기 때문에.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 바둑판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법도 볼 수 있겠구나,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성경을 보고 읽으면 인생의 게임을 보는 눈이 열려요. 바둑판 하나만 이렇게 둬봐도 인생이 보이는데 성경을 보면 얼마나 명확하고 분명하게 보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보고 외우면요, 누가 적군이고 누가 아군인지를 갖다가 확연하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말씀에 무지하고 말씀 듣기를 거절하고 은혜 없이 살다 보면요, 피와 식별이 불가해요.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를 알아야 싸워서 이기든지 지든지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위하는 것은요, 바둑을 표현하면 선수고요, 하나님의 사람을 망하게 하거나 죽이는 길은요, 바둑의 용어로 표현하면 악수를 두는 거예요.
성경에는 악수를 두는 사람들과 선한 수, 선수를 두는 사람들을 기록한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사울 왕과 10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원수로 삼는 악수를 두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그 악수 때문에 결국은 자기가 망하는 길을 택하고 말죠. 반면에 선수를 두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의 편에 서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선수를 두는 다윗은요, 언제든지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생각하고 여러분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다윗의 선수는 항상 하나님이었어요. 오늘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언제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좀 살아봐야지라는 그런 본심을 잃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의 중심은 언제든지 하나님께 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표현도 하잖아요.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이 합한 자라고 하나님께 그런 고백을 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다윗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께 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뜻을 살려고 하다 보니까요, 다윗은요, 몸부림치는 삶을 살게 되는데 어떤 몸부림을 치냐? 죄라면요, 기겁을 합니다. 죄의 길이라면요, 기겁을 하고 돌이키는 은혜가 다윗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이라면 언제든지 은혜라면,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목숨 걸고 그 길을 가려고 노력하고 목숨 걸고 그 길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다윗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을 좀 더 알고 하나님이 원하는 수를 두기 위해서 그는 기도 자리로 들어가서 기도에 생명을 걸고 말씀의 자리에 들어가서 말씀을 길잡이로 살아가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삶에 개입해 주시고요, 언제나 다윗의 손을 들어주시더라는 거죠. 다윗을 대적하는 적들의 눈에 띄지 않게 하고 하나님은 적들이 알지 못하게 다윗에게 바둑판으로 표현하면 훈수를 더 주시는 거예요. 누가 내게 훈수를 더 줄 것이냐? 그건 하나님이 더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사울과 다윗이 한판 대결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다윗은 코너에 몰립니다. 절대절명 위기를 만납니다. 너무 잘 나가던 다윗이 너무 잘 나가다가 코너에 몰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때로는요, 잘 못 나가도 감사가 나올 수 있기 원합니다. 잘 못 나가면서 하나님께서 나가도록 열어주시는 은혜가 있거든요.